송갑석은 여산송씨 원융공파 29세 손이다. 11대 할아버지 가는 단종 때 형조 참판을 지내다 세조의 왕위 찬탈에 항의하여 벼슬을 버리고 고흥에 은거했다. 그의 시호를 따라 고흥의 송씨들은 충강공파로도 불린다. 이 책에 나오는 조선 수군의 송희립 장군도 저자의 할아버지다. 고흥에서 초중학교를 나오고 광주에서 고교와 대학을 다녔다. 수감 생활과 미국 유학을 제외하고는 광주에서 살고 있다. 대학 시절 학생운동은 그 시대의 청춘들이 그러했듯 저자에게 운명이고 사명이었다. 전남대 총학생회장과 지방대학 최초의 전대협 의장이 되었고 수배와 구속, 투옥은 예정된 길이었다. 다만 주요 학생운동 출신 중 유일하게 사면도 가석방도 없는 5년 2개월의 옥살이는 예정된 것이 아니었다. 출옥 후에도 자격정지에 묶여 있다가 김대중 정부 때 사면 복권되어 비로소 온전한 시민이 되었다. 그 후 10여 년은 NGO 활동과 정치 활동, 유학과 강의, 월급쟁이와 자영업자로 살아왔다. 작년에 세상에서 가장 큰 학교 광주학교를 만들고 사단법인 광주학교의 교장을 맡고 있다. 저자는 광주학교 무진기행 무등산 역사길을 직접 해설하며 진행하고 있다. 이 책은 그것을 위한 조사와 공부의 결과물이자 지금까지 총 12회에 걸친 무등산 역사길 답사의 기록이다.